나의 부탁을 들어줘. 여기 보이는 초록색 별을 구해다 주면 돼. 그러면 베이컨이랑 유지가 오고 너희가 구해오면 열쇠를 전달해줄게. 어때? 아주 간단하지.
결국 우리들에게 심부름을 시킨다는 거잖아. 절레절레 절레동아.
그래, 뭐 시간도 남으니까 그 정도는 할 수 있지.
알겠다. 초록색 별을 구해오면 열쇠를 꼭 주거라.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조금만 기다리시면 금방 구해드릴게요. 빨리 갔다 올게요.
그러면 나는 남은 별들을 먹으면서 쉬고 있어야겠다.
이 장소에서 초록색 별을 구할 수 있다고 했다. 여기 주변을 보거라.
저기에 뭔가 있는데요.
너희는 누구냐? 여기는 아무도 지나갈 수 없다.
저기 누가 있어요. 한번 가봅시다.
너는 누구냐? 쿠쿠루삥뽕.
여기는 신성한 휴즐 럭키블럭이 잠들어 있는 장소이니 더 이상 다가오지 말거라.
휴즈 럭키 블럭이라면 초록색 별을 구할 수 있겠다. 저희가 제대로 도착한 게 맞는 것 같네요.
내가 더 이상 다가오지 말라고 했을 텐데 왜 다가오는 거지? 따끔한 맛을 보고 싶은 거냐?
그러지 말고 혹시 다이아몬드 좋아하시나? 내가 통행료를 조금 줄 테니까 우리 좀 지나가게 해줘.
다이아몬드라니. 이만한 다이아몬드를 나쁘지 않지. 그게 아니지. 아무리 다이아몬드라고 해도 절대로 이 장소를 지나갈 수 없다.
이런 실패인가? 그러면 다음 작전으로 넘어가야겠다. 다들 뛰어. 나머지는 윕스승님이 알아서 해주실 거야.
좋아. 여기는 나에게 맡기고. 우팡이들아, 너희가 어서 초록색 별을 찾아서 돌아오거라. 내가 최대한 버티고 있겠다.
휴즈 럭키 블럭이다. 어서 캐자.
좋아, 빨리 캐고 돌아가자. 좋아, 캤다.
이게 초록색 별인가? 드디어 별을 찾았다. 어서 윕스승에게 돌아가자. 우리가 왔어, 윕스승. 어서 도망가자.
잘했다. 어서 돌아가자구나.
이런, 놓쳐버렸군. 이걸 어떻게 하지?
아직까지는 잘 진행되고 있군.
말씀하신 대로 별을 전달했습니다.
그래, 코발트. 내가 말한 대로 잘 해내었군.
네, 그러면 또 필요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불러주세요. 신님.
고생했다. 이제 돌아가서 쉬거라.
노란색 별을 구해왔다. 이제 열쇠를 주겠지. 어서 가자, 유지.
저기 유지랑 베이컨이 오고 있네. 맛있는 별을 구해왔나?
출발하자, 베이컨.
좋아. 물건은 확실히 준비되었겠지. 어서 보여달라고.
물건은 확실하지. 엄청 어렵게 구해왔다고. 여기 별 맞지?
맞아. 제대로 구해왔구나. 고생했어.
별을 구해왔으니까 열쇠를 줄 거죠?
열쇠는 조금 이따가 줄게. 너희 친구들도 곧 있으면 돌아오니까. 내 옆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애들이 오면 그때 줄게.
알겠어요. 거짓말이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베이컨 옆에 서 있자.
좋아, 드디어 돌아왔다. 그 녀석은 안 따라오나 보군.
초록색 별도 구했으니 빨리 돌아가죠. 베이컨이랑 유주도 도착한 것 같은데.
좋아, 빨리빨리 출발하자.
너희들 여기에 있었구나. 어디 다치지는 않았어. 몸은 괜찮아.
저희야 멀쩡하죠. 그나저나 스텔라가 열쇠를 준다고 했는데.
초록색 별을 구해왔어. 초록색 별을 주면 내가 열쇠를 줄게.
당연히 구해왔지. 거기에 어떤 우주복 입은 사람이 막고 있어서 엄청 힘들었다고.
코발트가 있었구나. 그런데 어떻게 구해온 거지? 어쨌든 어서 나에게 별을 줘.
알겠어. 여기 초록색 별이야. 이거 받고 우리에게 신의 열쇠를 줘야 해. 알겠지?
줘서 고마워. 이제 신의 열쇠를 줄게.
저기에 애들이 다들 모여있군. 우리가 빠질 수는 없겠지 않느냐. 당장 가자. 모두 여기에서 뭘 하고 있었느냐? 열쇠는 찾았느냐? 우리는 열쇠도 찾고 기억도 찾고 이제 신과의 전투만 끝내면 모든 걸 끝낼 수 있게 된다.
열쇠라면 우리가 구했으니까 걱정 말라고.
마침 베이컨과 유지가 열쇠를 가지고 있었어서 우리를 도와주게 되었다.
그러면 이제 모든 열쇠를 다 모은 건가? 쿠쿠루빙뽕.
이제 다시 신을 만날 수 있는 건가? 신은 어떻게 생겼을까?
빨리 끝내고 대장이랑 다 같이 놀러 가요.
이제 흰빵이 언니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언니를 만나기 위해서라면 저도 싸우겠어요.
좋아! 이제 모두 준비가 된 것 같네. 모든 열쇠를 한 곳에 모으자.
다들 가고 단단히 하는 게 좋을 거야.
여기까지 왔군, 아홀로틀. 이번에는 나를 이길 수 있겠느냐?
드디어 만나게 되었군. 흰, 이번에는 너를 물리치고 흰팡이와 모든 걸 돌려받겠다. 이제는 혼자가 아니니 해낼 수 있다. 각오 단단히 하는 게 좋을 거다. 내 친구들은 하나같이 나처럼 강하기 때문이다. 그라하.
당신이 우리 흰팡이 언니를 데려간 신이군요. 당신을 물리치고 흰팡이 언니를 되찾겠어요.
우리 우팡이들의 힘을 보여주겠다.
우리도 도와줄 거니까 걱정 말라고.
나도 한때 최종 보스였어. 이번에 내 힘을 보여주겠다.
스승님, 그동안 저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야말로 너를 만나게 되어서 영광이었다. 마지막까지 힘내보자.
흰, 그러면 우리들과 싸울 준비는 되었느냐? 그러면 돌격이다.
내가 가장 먼저 간다. 나의 칼을 받아라, 신.
이번에는 다를 거라고 했지. 이번에는 나 혼자가 아니다.
이럴 수가, 내가 지다니. 아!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생각보다 쉽게 끝났네요.
대장, 저기에 누가 있어?
안녕, 애들아.
흰팡이 아니냐? 몸은 괜찮느냐? 어디 아프지는 않느냐?
나는 괜찮아. 아홀로틀 너가 해낼 줄 알았어. 정말 고생 많았어.
고맙다. 그동안 나 때문에 힘들었지. 이제 나와 같이 지내자. 내가 잘해줄겠다.
애들아, 우리는 눈치 있게 빠져주자.
좋아. 예전도 좋았지만 지금 아홀로틀의 친구들과 함께 더 재밌는 추억을 쌓고 싶어.
그렇게 말해줘서 고맙다. 붕팡이는 어디 갔지?
저 여기 있어요. 저 찾았어요. 금방 가요. 언니 오랜만이야. 정말 보고 싶었어. 나도 붕팡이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 그동안 잘 지냈지? 이제 우리 절대로 떨어지지 말자.
좋다. 이제 다시는 우리는 떨어지지 않게 내가 노력하겠다. 흰팡아, 오랜만에 한번 안아봐도 되겠나?
물론이지. 어서 이리 와.
아홀로틀, 그동안 고생했어. 이제는 나의 신의 자리를 너에게 넘겨주도록 할게.
신의 자리, 그게 무슨 소리냐?
이제 너가 신이 되어서 이 배드워즈 세상을 잘 지켜줘.
신의 자리, 그런 거 나는 관심 없다.
그거는 너의 자유니까 알아서 해. 그동안 고생했어.
그동안 아홀로틀 시리즈를 봐줘서 너무너무 고맙다. 다음에 또 보게 된다면 기쁘게 인사해 주마.